그러니까 대학 다닐 때 굉장히 좌충우돌하고 그렇게 불만에 가득 차서 이제 시간을 좀 보냈고요. 그리고 대학 한 4학년쯤 돼서 이제 철학 공부를 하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대학원 진학을 준비를 했고, 그리고 하여튼 그때는 뭐 대학원 들어가는 게 지금 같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그래도 겨우 시험 붙어가지고 이제 들어왔고, 글쎄요, 열정? 그리고 저는 영감, 그 inspiration 그런 말 되게 좋아해요. 좀 언제나 좀 사람 속에서 새로운 어떤 섬세한 그런 가치. 문제는 이제 한국 사람들이 한국을 너무 모른다는 것이 요즘에 이제 큰 문제라고 좀 할 수 있겠어요. 그 원효는 한국 사상사에서 볼 때 가장 뛰어난 그 불교 철학자라고 할 수 있어요. 그 저술의 양이 굉장히 많고요. 원래 한 100가지 정도 책을 썼다 그러는데 한 20가지 남아있고, 그리고 이제 글의 어떤 그 깊이와 폭과 그 뭐 문체 스타일 이런 것에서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. 원효는 한국을 좀 넘어서 있어요. 왜냐하면 원효는 그러니까 인도에서 발원해가지고 중국에 알려져서 그 당시에 그 중국 사람들이 해석했던 인도 불교 사상의 내용을 원효는 정말 놀랍게도 다 파악하고 있었어요. 사회는 자꾸 변하고 우리는 점점 그러니까 불교에서 말하듯이 이렇게 어떤 고정적인 것은 없잖아요. 우리는 계속 만들어지는 것이잖아요. 그래서 그러다 보면 큰 사람이 돼 있어요. 어떤 한국 사상에 대한 재발견, 재발굴 이런 것을 좀 젊은 대중들이 관심을 가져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